휴, 좋아. 그럼 가볼까? 내 힘이 필요해졌구나. 알았어. 널 위해서라면 언제든. 나한테서 눈 떼지 마. <laughs> 좀 쑥스럽네. 명상이라도 할까 했는데 자꾸 네 얼굴이 떠오르더라. <laughs> 잘 돌아왔어. 겨우 알게 된 것 같아. 검은 이렇게 휘두르는 거구나. <laughs> 열심히 싸우는 내 모습 잘 지켜봐. 좀 차분해졌다고? 그런가? 난 잘 모르겠는데. 가끔 뵈려고 생각했을 땐 이미 뵌 다음일 때가 있어. 왜 그럴까? 걱정 마. 어디 안 갈 테니까. 난 늘 너와 함께야. 반가워. 잘 지냈어? 만나서 기뻐. <laughs> 여전하다니까. <laughs> 좀 쉬었다가 할까? 그러자. 조금 성장한 걸까? 하지만 아직 멀었어. 더 강해질게. 모두를 위해서. 신뢰하는 동료를 위해 힘을 주겠어. 호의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딱딱했나? 진심으로 할게. 봐주는 게 실례일 테니. 그럼 네 실력을 보여줘. 끝까지 내 모습을 지켜봐줘. 배워야 할 곳, 쏴야 할 곳, 보였어. 자, 같이 앞으로 가자.
더 할 수 있지? 믿고 있을게. 망설일 필요 없어. 그저 나아가는 거야. 배워야 할 궤적 그려졌어. 쏴맞춰야 할 곳, 거기구나. 너무 방심했나 봐. 빈틈을 보였어. 미안해. 그래, 아직은 더 할 수 있어. 부축해줘서 고마워. 이젠 괜찮아. 응, 즐거운 싸움이었어. 적이었지만 잘 싸웠어. 응, 우린 더 강해질 거야. 날 계속 지켜봐줘. 더 강해질 거니까. 헛! 차! 으! 아! 그럴까? 미안. 잡아봐. 그러자. 마음은 비웠어. 진지하게. 못 잡을 거야. 거기지? 흐르듯이. 맞춰주겠어. 마음을 검에 담아서. 검의 궤적 지켜봐. 못 피해! 강검! 보여? 방심하지 마. 베지 못할 건 없어. 좀 특별한 걸 보여줄게. 이건 더 빠를걸? 간격에 들어왔어. 흐! 놓치지 않아. 방심했구나. 잘 가. 너무 큰 빈틈이야, 그거. 한 번 더! 계속한다! 도망 못 쳐! 이미 끝났어!
무방비해. 허점투성이야. 우리에게 패배란 없어. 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. 마음보다 빠른 칼날. 빛 뒤에 소리가 따른다. 도망치지 마. 그래, 거기구나. 미안하지만 잡았어. 총알은 충분해. 물러서는 게 좋아. 공격은 터질 거야. 진심을 다해 벤다. 자, 베었어. 혼연 기본이자 궁극. 핫! 후. 심신 모두 이 한 동작에. 여기까지야.